이쪽으로 구배가 줬나봐.
아, 사모님 보험하신다 그랬나? 네, 그럼 사진 찍어야 돼.
어, 저기 지금 샤워기로 세면대 밑에 거기 지금 구멍 뚫어놓고 간 데 있죠?
아. <laughs> 열어놓은 뒤. 아, 그거 조립하고선 뿌리라고 하세요. 조립하고.
어, 그거 저기 해체해놓은 거 조립하고, 조립한 위에다가 샤워기로 물 좀 계속 뿌려봐 달랬는데요. 어, 어.
여기에서 한 거야?
응?
유가 하수구. 유가 하수 쪽에서 해놓은 건데, 중요한 건,
아, 거기가 시큼시큼하네.
예, 욕조에서도 셀 수가 있어요.
어, 그거 조립해 놓고, 그리고 그 바닥에다 샤워기 좀 계속 물 좀 뿌려보라고요.
지금 이렇게 물이 새잖아. 아, 유가 방수보다도 하, 여기를 좀 풀러서 좀 해봐야 되겠다. 어, 자세 안 나와. 아까처럼 물 한 번만 뿌려달라고 하세요.
어, 아까처럼 그 밑에 물 좀 뿌려줘요, 지금.
안 올렸어. 오케이.
휴지 좀, 좀 주시겠어요? 이 안에 있는 물기 좀 닦아주게. 아래집은 끝.
일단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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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지워져요?
요거요? 플라스틱이니까 지워지긴 하겠죠. 근데 이건 서로 상의하실 게 상의를 하셔야 되는데.
일단은 물 끄라고 할까요?
예.
물 꺼요?
물 안 떨어질 거예요, 이거. 이쪽에 틈새에 고여 있어가지고 휴지로도 잘 안 닦여요. 고여있는 거는 계속 빠지게 놔두고. 이게 위에 올라와서 여기 유가 방수를 해야 돼요. 유가 속방수예요. 유가 속방수. 자, 아래 좀 갔다 올게요. 이거 아래 배, 아래 배관 연장해 줘야 돼, 이거. 예. 안 그러면 안 돼. 이게 얘네들이 이중유가를 썼구나. 유가 위에다가 유가를 냈구만.
아, 기존에 있던 거 위에다가 그냥 한 거예요?
예, 기존에 있던 거를 그냥 해, 해버렸네.
배관을 연장해 주는 이유가 뭐냐면, 얘가 봉스트랩이잖아요.
예.
얘가 이제 물이 차면 이렇게 쏟아져요. 이렇게.
예.
예. 지구로 빠지는 게 아니고 쏟아지면 여기서 걸려버리잖아요. 그럼 물이 쏟아지면 이런데 물이 묻어가지고 안에 속방수가 터져버리면 물이 새요.
아, 원래 그래요?
그래서 속방수가 잘 돼 있으니까 물이 안 새는 거지, 속방수가 안 돼 있으면 물이 새버려요. 그래서 무조건 이거 할 때는 무조건 배관 연장을 해주는 게 맞아요. 이게, 이게 좀 약간, 좀 약간 기성품이 좀 약간 모순으로 나왔어. 모순으로. 좀 약간 배관이 좀 길게 나와야 되는데 배관이 좀 짧게 나왔어. 그래서 속방수 터져버리면 그냥 무조건 그냥 새는 거예요.
아, 지금 그게 그래서 사장님이 그, 아, 그 안에를 뭐, 뭐 메꾸는 건 아니고 그냥 그 관만 연장하고 겉에서 틈새만 메워주는 거예요?
예. 예, 예.
아, 안에, 아,
이게, 이게 속방수 개념이에요. 속방수 개념. 이렇게 하면 이게 가장 안전적인 속방수예요.
그 자체만으로 공간이 안 생기는 거예요.
그렇죠. 옆으로 튈 공간이 없어지니까. 이런 것도 누가 안 알려줘요, 이거.
화장실도 쓰면 안 돼요? 여기?
화장실 써도 되는데 여기에 물만 안 묻히면 돼요.
아, 예. 그러니까 변기 자체 쓰는 건 상관없는 거죠?
예, 상관없어요.
예.
이 틈이 다 벌어져 있잖아요, 이 백시멘트는. 여기는 이 플라스틱은 소프트하고 얘는 하드하잖아요.
예.
욕실 올라가다 발로 팍팍팍 찬단 말이야. 그러면 움직이잖아요, 이렇게. 욕실 밑에는 방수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벌어지면 안 돼요, 여기.
일단은 얘 때문에 새는 것 같지는 않은데 일단 예방 차원에서 해야 돼, 얘는.
예.
예. 이거
하시는 김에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위에 수전 옆에 거기도 좀 같이 해주시겠어요? 그러면?
어디요?
그 뒤에 제가 보니까 틈새가 벌어졌다고 아까 말씀드린 데 있죠. 위에 수전 바로 밑에.
예. 예. 거기는 벌어진 건 아닌데.
아니 거기도 제가 틈새 틈새 벌어졌던데?
예. 그래?
어저께인가 그저께 제가 봤을 때.
예, 그러네. 그러네.
예.
네, 덧방울 해드릴게요. 여기도. 여기까지도. 드라이기 좀.
드라이기 여기 오른쪽 문 유리 여시면.
여기 물 묻히면 안 돼요.
예. 오늘 하루만 이십사 시간이요?
이십사 시간. 예. 물을 쓰려면 오늘, 오늘 지금 딱 이 시간.
예, 지금 세 시.
예, 세 시 이후부터 물 일부러 많이 쓰세요.
네, 세 시 이후부터.
예. 그러면 제가 삼 일 뒤에 아래, 아랫집, 아랫집 내가 전화, 전화번호 못 땄네. 그, 일단은 제가 사모님한테 전화를 드릴게요.
예, 예,
예. 그럼 사모님이 어차피 아랫집 물 새면 또 전화 올 거야.
예.
예. 물만 쓰면 물 떨어졌으니까. 까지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물, 물이 안 잡히면은 돈은 못 받겠죠.
저기, 여기에는 그거 다 밑에 게 막 추가 비용이 더 나온다는 게, 아, 그건 아니고, 그건 확인, 어쨌든 중요한 거라고 생각해요.
아니, 그런 건 없어요. 예. 예. 그, 확인한 다음에,
그리고 저기, 예, 예, 전동도하고 세면서를 받아달라고 그랬어요.
예, 그거는 제가 해, 해드릴게요.
예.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음. 어, 사장님, 죄송한데, 하시는 김에 저 위에 저기도 좀 실리콘 해주시면 안 돼요?
예.
여기 가운데 보니까 떴는데, 뜬 건가?
어디?
높은 곳인데 보니까.
아, 이거 매지, 매지하고 겹쳐서 그래요.
아, 아니요, 저쪽 말고 여기 앞쪽에.
예. 요거?
예, 예, 거기, 그 가운데 보니까 거기가.
이게, 이거는 실리콘 안 칠해도 되는 거예요.
그래요?
이게 왜냐하면, 얘가 치마잖아요.
예, 예,
치마가 안으로 이만큼 들어와 있다고, 이만큼. 이만큼.
예, 예. 예.
그러니까 물이 이렇게 들어가더라도, 물이 들어가더라도 이렇게 해서 이게 흘러나온다고.
아, 그래요?
왜? 얘는 안으로 이만큼 들어와 있으니까.
겹, 겹쳐서 해놓은 거니까.
예.
음.
얘는 누수하고는 상관없는 거예요.